민주당 박영선 의원. 예.
네, 질의에 앞서서 아까 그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특검에 수사 의뢰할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기 수석 행정실장님 좀 잘 적어주세요. 첫째, 그 독일의 최순실 재산 관련 수사를 위해서 두 사람에 대한 어, 조사가 필요하다. 어, 이 최순실 카톡 내용에 등장하는 사람들입니다. 이 카톡 내용 좀 띄워주세요. 먼저 그 데이비드 윤이라고 하는 독일 내 재산 관리자. 어, 이 사람은 최순실 부동산 구입 및 은행 전담 업무를 담당, 저기 부동산 구입에 관한 알선을 해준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모든 그런 어떤 처음에 독일에 정착했을 때의 상황을 다 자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데이비드 윤을 특검에서 수사해 주실 것과, 다음에 당시에 케이 하나은행 법, 현지 법인장 이상화 현지 법인장, 어, 이 이상화 현지 법인장이 최순실 부동산 구입 및 은행 전담 업무를 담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사람에 대해서 특검에서 어, 수사를 해주실 것을 이 카톡 어, 통화 내역을 증거로 어, 의뢰합니다. 다음 두 번째는 안종범 수석의 지시로 김수일 현 금융감독원 부원장이 나서서 생명보험사를 독촉해서 미르재단에 출연을 종용했다는 검찰의 내사 보고서가 있습니다. 이, 배, 이 보고서에 따르면 어, 삼성생명, 교보생명, 한화생명, 삼성화재가 출연금 백십구억 원을 냈는데 여기에 압력을 행사를 했던 사람이 김수일 현 금융감독원 부, 부원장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따른 특검의 조사를 요청합니다. 그리고 이 검찰 내사 보고서도 제가 특검에 제출하겠습니다. 다음 세 번째는 삼성에서 이 국정조사가 끝나고 나면 대국민 여론 홍보전을 기획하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첫째, 언론에 전면 광고를 주면서 이제 그 언론사에다가 기사 부탁을 하고, 어, 두 번째는 그 내용이 어떤 거냐면 어, 우리가 최순실의 압박으로부터 어쩔 수 없어서 이런 어, 계약을 하게 됐다. 그리고 거기에 등장시킬 인물이 바로 그 살생부에 등장하는 대통령이 두 명 찍어서 어, 삼성으로 보내라고 했다는 바로 그, 그 사람들을 등장을 시켜가지고 대언론 홍보전을 한다는 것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 위원장님, 이건 대책을 좀 세워주십시오.
네.
자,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삼성 저 네.
자, 사실상 이런 내용을 전부 위원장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건 좋습니다만은 오늘 많은 동료 위원들께서 이렇게 신문 절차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사 진행 발언을 통해서 이렇게 시간을 다 할애하면은 전부 다 이 기회를 다 드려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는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,
아니 이거는 수사 의뢰 의뢰고 여기에 따른 대책을 세워달라는 겁니다. 네.
예, 앞으로 이런 부분은 제가 지금 진행 중에도 또 의사진행 발언과 자료 제출 요청이 계속 있습니다. 어, 의사진행 발언과 자료 제출 요구는 어, 지금 현재 주 질의 마지막 질의자인 장제원 의원의 신문을 마치고 어, 앞으로 어, 새로 시작할 때 추가 질의 시작하기 전에 일괄해서 여러분들 꼭 필요한 핵심적인 자료 제출 요청과 또 의사진행 발언을 받도록 하고, 앞으로 의사진행 과정 속에서는 의사진행 발언이나 자료 제출을 또 이유로 원만한 신문이 이루어지는 부분에 상당한 차질을 빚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장제원 의원 신문 시작해 주십시오.
예, 장제원입니다.